Victoria! The field is ours! We are lost!
기원전 202년 자마 전투 Battle of Zama에서 로마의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가 카르타고의 한니발을 격파하며 제2차 포에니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1948년 여수·순천 10.19 사건, 여순 사건이 발발했습니다. 제주 4.3 사건 진압명령을 거부한 국군 14연대 소속 장병들이 반란을 일으켜 여수와 순천 일대를 점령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과 진압 과정에서 수많은 군인과 민간인들이 희생되었습니다.
1950년 6.25 전쟁 중 국군이 북한의 수도였던 평양에 가장 먼저 입성했습니다. 유엔군과 국군이 평양을 일시적으로 탈환한 사건입니다.
같은 날 중국 인민지원군이 압록강을 도하하며 6.25 전쟁에 본격적으로 개입했습니다.
1987년 검은 월요일 블랙 먼데이로 불리는 대규모 주식시장 폭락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미국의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가 하루 만에 역대 최대 폭인 22.61% 대폭락했습니다.